안녕하세요, 신화트럭 정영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터2 윙바디 차량입니다. 근데 소개해드리기 앞서 이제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이렇게 선선한 가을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항상 앞만 보고 열심히 달렸는데 하늘 보이시나요? 굉장히 파랗지 않나요? 왠지 오늘 하늘을 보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터2 슈퍼캡 초장축 윙바디 차량입니다. 마찬가지로 남바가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차량은 이제 한 3일 전에 인천에 거주하신 사장님을 통해서 이렇게 차량을 매도하신 사장님이세요. 그래서 뭐 항상 물어보세요. 이 전차주분은 어떤 일을 하셨고 갑자기 차를 판매하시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이 사장님은 이제 기존에 이제 원래 다른 사업을 하시던 분이셨어요. 그래서 잠깐 쉬는 동안 운수업을 하시다가 다시 이제 본업에 다시 전향을 하신다고 하시네요. 그런 사연이었고요. 최근에 봉고3 완바디 전동 윙바디 한 대랑 포터2 전동 윙바디 두 대는 현재는 다 지금 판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3일 전에 지금 입고된 요 수동 윙바디 요 한 대가 있으니 요 차량도 한번 보시고 저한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차량은 윙바디 스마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제 외관에 보시면 뭐 에어 스포일러, 특장차들은 이렇게 탑차도 명시가 돼 있죠. 포터2 윙바디라고 이렇게 명시가 돼 있습니다. 이 차는 윙바디 차량이고요. 밑에 뭐 타이어도 뭐 마모도 없이 차주분이 깔끔하게 사용을 해주셔서 뭐 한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윙바디 밑에 이렇게 공구함도 따로 이렇게 설치하기가 좀 까다로운데 전차주분이 이런 식으로 윙바디 다 착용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보시면 뒷타이어도 깨끗하고 차량은 20년식이에요. 그러다 보니 요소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윙도 한번 올려 볼게요. 윙바디도 보시면은 지금 이 전동과 수동의 차이인데 수동도 그렇게 불편함은 없어요, 사실.
잘 올라가요.
네, 그리고 탑 내부 안에 굉장히 깔끔하죠. 네, 뭐 기본적으로 이제 현대에서 나온 이제 정품 윙바디 차량이고요.
일하기 좋은.
네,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이제 뭐 E-trap 같은 경우도 전 차주분이 이렇게 직접 다 설치를 해 주셨습니다. 뭐 차도 굉장히 깔끔해요. 탑도 깔끔하고, 뭐 보통 탑차들을 이렇게 운행하시면서 긁히는 부분들이 많으신데, 뭐 이 차량들은 지금 뭐 긁힘 없이 굉장히 탑 상태는 A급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뭐 탑 외부에 깨끗하죠. 그리고 뭐 실내 들어가기 앞서 뭐 차량 뭐 각자 뭐 차대 각자 이제 뭐 20년식 6월에 생산한 차량이고요. 이제 보통 윙바디들은 이런 스타일형 휠에 보통 이런 뭐 크루즈나 볼륨 버튼 이런 게 없는데, 요 전차주분은 직접 다 설치를 해 놓으신 상태예요. 요게 쓰기 편하시게끔 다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주행거리는 지금 11만 킬로를 운행하셨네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 뭐 통풍 시트부터 해서 전자장치, 그리고 공조기, 뭐 이렇게 오토 미션이 이렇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평판 시트 돈을 들여서 이렇게 설치를 하시는데, 요 비용도 전차주분이 다 이렇게 마련해 주셨습니다. 윙바디 전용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 블랙박스. 아, 사장님이 아니요, 안경입니다.
선글라스 끼고.
요거 깜빡하고 요거를 못 챙기고 하셨대요. 사장님, 이 영상을 보시면 제가 요거 등기로 우체국 빠른 등기로 최대한 안전하게, 굉장히 비싼 안경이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제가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윙바디 한번 좀 알아봤고요. 네, 나가서 최종적으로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차량은 20년식 포터2 슈퍼캡 초장축 수동 윙바디 차량이고요. 마찬가지로 인천 남바 영업용 번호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 남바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다 유가라든지 행정처분 이력이 있는지 없는지 다 조회해보고 나오는 넘버이기 때문에 항상 안전한, 저희 신화트럭을 믿고 거래해 주신 이유가 안전함 때문이 아닐까 이렇게 한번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괜찮은 차량이 맞기에 이렇게 한번 안내해드리는 자리 마련해 봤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이상 신화트럭 정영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